안녕하세요. 저는 올 가을에 결혼을 앞두고 있던 삼십 대 중반 여성입니다. 예비 시어머니로 인해 파혼했습니다. 전 남자친구도 저도 둘 다 완벽한 사람들은 아니지만 서로를 보듬고 안아주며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했어요. 그리고 결혼을 앞두고 결혼식장, 웨딩 촬영 전부 다 예약했었는데 지금은 모두 취소하고 헤어진 상태입니다. 예비 시어머니와는 처음 뵙기 전부터 감정이 좋지는 않았어요. 그 이유는 옛 직장 동료의 소개로 남자친구를 만났는데 당시 남자친구에게 결혼할 상대 아니면 적당히 즐기다 헤어지라고 하셨더라고요. 그 이야기를 마치 농담거리처럼 전달하는 남자친구에게도 예비 시어머니에게도 굉장히 불쾌했었지만 당시 연애 초반에 한창 좋았던 때라 참고 넘겼어요. 또 사귄 지 반년 정도 지났을 무렵 잘 만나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남자친구에게 저랑 헤어지고 직업이 공무원인 여자를 만나라고 하셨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전할 말, 안 해도 될 말, 독인지 된장인지 구분 못하는 남자친구가 제일 바보 천치였는데 그때는 그렇게까지 생각을 못했어요. 무엇보다 그 당시 속상했던 이유는 저를 만나기도 전에 미워하시는 것 같았고 다 큰 아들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시는 게 좋아 보이지 않았거든요. 무튼 그러다 사귄 지 일 년쯤 되었을 때 하도 저를 만나보고 싶다고 하셔서 처음으로 예비 시어머니와 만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오가는 대화는 좋지 못했습니다. 저는 집안 사정으로 고등학교 졸업 후 전문대에 진학했습니다. 원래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취업을 하려고 했는데 그래도 고삼 대 담임 선생님이 전문대라도 나오는 것이 좋지 않겠냐고 추천해 주셔서 그렇게 되었어요. 좋은 성적 덕분에 이 년간 장학금 받으며 다녔고 졸업 후엔 바로 취업이 됐어요. 첫 직장은 중소기업 경리였는데 몇 년간 일하면서 꾸준히 돈을 모았고 후에는 일 욕심이 생겨서 좀 더 좋은 직장으로 가고 싶더라고요. 그때부터 온갖 자격증을 따고 영어 공부도 하면서 나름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덕분에 지금 다니는 직장으로 취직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에 남자친구는 인서울 사 년제 대학을 졸업 후 바로 취업했다고 들었습니다. 연봉은 남자친구보다 제가 많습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예비 시어머니가 제 직장이나 연봉은 생각치 않으시고 자꾸 제 부모님의 직업과 출신 대학으로 저를 후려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제 기를 죽이려고 하시는 것 같았어요. 집으로 오라고 하셔서 과일 바구니 사들고 갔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제가 궁금하다고 한번 보여달라고 하셨다는 남자친구의 말과는 달리 저를 보자마자 본체만채 제 인사를 받아주시지도 않고 먼저 휙 들어가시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가 혼자 식사 준비를 하시길래 좀 도와드릴까요? 라고 여쭸더니 됐다고 하셔서 좌불안석으로 거실에서 남자친구 옆에 있다가 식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비위상해 죽는 줄 알았습니다. 밥을 먹으려고 한술 떴는데 밥그릇 바닥이랑 옆에 고춧가루랑 마른 밥풀 자국이 있더라고요. 순간 속으로 이게 무슨 상황인가 파악하려고 애써봤지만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먹는 척이라도 해야 하나 싶어서 수저를 입 근처로 가져갔는데 저도 모르게 헛구역질이 나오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가 밥상머리에서 뭐 하는 거냐고 한마디 하시고 예비 시아버지도 인상을 찌푸리셨어요. 남자친구도 왜 그러냐며 저를 쳐다봤다가 제 밥그릇을 보더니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러더니 예비 시어머니한테 설거지 안 했냐고 뭐라 하더라고요. 그러자 예비 시어머니 하시는 말이 좀 전에 예비 신우가 밥 먹은 그릇에 그냥 한 그릇 더 푼 거라며 저한테 깔끔 떤다고 뭐라 하시더라고요. 결국 남자친구가 예비 시어머니한테 뭐라 하고 새 밥그릇으로 바꿔줘서 밥을 먹긴 했는데 밥이 코로 들어갔는지 입으로 들어갔는지 모르겠더군요. 결국 그날은 제대로 된 대화도 하지 못하고 기분만 상한 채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한 달 전쯤 다시 한번 예비 시어머니의 호출을 받고 남자친구 집에 가게 되었습니다. 예비 시댁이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다는 건 이미 남자친구에게 들어서 알고 있었어요. 반면에 저희 집은 부모님 두 분이서 작은 음식점을 하시다가 작년에 그만두시고 지금은 저와 제 남동생이 드리는 용돈하고 연금으로 생활하고 계세요. 하지만 제가 남자친구보다 잘 버니까 딱히 제가 기가 죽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예비 시어머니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더라고요. 식사를 마치고 과일을 먹고 있는데 작심하신 듯이 막말을 쏟아내셨습니다. 전문대 나왔다면서 어떻게 그 직장을 다니냐고 물으시더니 그 직장은 사람 뽑는 기준이 다른 회사랑 다르냐고 물으시질 않나. 고졸하고 전문대졸은 차이가 뭐냐고 물으시고요. 무엇보다 너네 부모님은 뭐하느라 자식들 사 년제도 못 보냈냐고 부모님도 대학 못 나오셨냐고 하시더라고요. 무례한 질문을 너무 아무렇지 않게 하셔서 듣는 제가 오히려 내가 예민한가 생각할 뻔했습니다. 제가 정말 화가 났던 건 이 모든 이야기를 옆에서 듣고 있던 남자친구가 하다못해 말리는 시늉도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중하게 제가 어떻게 입사하게 되었는지 말씀드리고 그래서 지금 남자친구보다 이만큼 더 번다고도 알려드렸죠. 그러자 그까짓 거 몇 푼 더 번다고 벌써부터 유세냐며 비웃는 것 같더라고요. 결국 그날 저녁 남자친구에게 헤어지자고 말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예비 시어머니가 그저 한 명의 어머니로서 자식의 미래에 대해 걱정한 것뿐인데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것 같다고 좀 참으라고 하더라고요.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한 것 같은 이 남자랑 더 만날 수 없겠다고 생각했지만 남자친구의 끈질긴 연락에 결국 바보처럼 한 번 더 기회를 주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며칠 전 제 생일날 남자친구와 완전히 헤어지고 말았습니다. 인공호흡으로 간신히 살려놓은 목숨처럼 저희 연애는 아슬아슬하게 버티고 있었고 그 와중에 제 생일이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에게 무엇이 갖고 싶냐고 물었고 저는 의자를 말했습니다. 요새 업무가 많아 집에서도 일하는 날이 많아졌거든요. 그러다 보니 좋은 의자 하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계속하게 되었고 마침 남자친구가 필요한 걸 사준다고 했으니까요. 의자 가격은 정말 천차만별이잖아요.
제가 갖고 싶었던 건 국내 브랜드의 삼십만 원대 제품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예비 시어머니가 노발대발 난리가 나셨더라고요. 남자친구 말이 예비 시어머니는 저희 연애 이야기 듣기를 좋아하신대요. 제가 생각하기엔 좋아하시는 게 아니라 일거수일투족 궁금하셨던 것 같지만요. 아무튼 그날도 저희 연애 이야기를 캐물으시다 제가 생일이고 선물로 의자를 받고 싶어 한다는 걸 아시게 된 거죠. 남자친구 말에 의하면 크게 역정을 내셨다고 하더라고요. 좀 더 정확한 상황을 알아야겠다 싶어서 남자친구가 화장실에 간 사이 남자친구와 예비 시어머니가 주고받은 연락을 확인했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는 정말 무서울 정도로 제 험담을 하고 계셨습니다. 저를 저급한 표현으로 부르고 계셨고 지까짓게 일을 하면 얼마나 한다고 유난을 떤다며 남자한테 벌써부터 뜯어낼 궁리나 한다고 생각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무엇보다도 남자친구는 예비 시어머니가 그렇게 저에 대해 떠들어대는 동안 단 한마디의 방어조차 시도하지 않았더라고요. 남자친구는 예비 시어머니에게 괜찮아라고 몇 번 보냈더라고요. 도대체 뭐가 괜찮다는 건지 전혀 납득이 되지 않았고 무엇보다 이 연락을 저에게 보여준 그 어리석음에 분노까지 치밀었습니다. 결국 그 모든 연락을 읽고 난 뒤 남자친구에게 더 말할 것도 없는 것 같다고 정말로 그만하자고 했습니다. 남자친구는 도대체 이유가 뭐냐고 묻더라고요. 이번에는 정확히 알려줘야 할 것 같아서 예비 시어머니 때문이라고. 너도 알듯이 예비 시어머니는 나에 대한 존중이 하나도 없으시고 너는 그런 예비 시댁으로부터 나를 조금도 보호해주지 못하는 것 같다고요. 너의 우유부단함과 눈치 없음에 크게 실망했고 그런 너와 미래를 함께 할 수 없다고 하나하나 알려줬습니다. 그렇게 헤어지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하자 비로소 이별이 실감이 났고 마음에 구멍이 난 듯 휑하더라고요. 남자친구를 사랑했던 건 진심이었으니깐요. 하지만 눈물 흘릴 틈도 없이 예비 시어머니로부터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을까 말까 고민하다 두 번째 걸려왔을 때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자 예비 시어머니는 네가 뭐가 잘나서 헤어지자고 하냐면서 자기 아들한테 자기 때문에 헤어진다고 했냐고 노발대발하더라고요. 저도 더 이상 겁낼 것도 없고 해서 사실대로 말했을 뿐이라 하니 못된 게 부모하고 자식 사이 이간질이나 한다면서 배운 게 없으니 하는 짓도 격떨어진다고 빈정대더라고요. 마음 같아선 저도 쌍욕하면서 따지고 들고 삿대질하고 싶었어요. 아까 헤어질 때 남자친구 뺨이라도 한 대 때릴 걸 후회도 되더라고요. 하지만 꼭 참고 예비 시어머니께 조근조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이 전화도 다 녹취되고 있고 이런 식으로 또다시 연락하시면 저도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당신하고 당신 아들에게 대응하겠다고요. 예비 시어머니는 그동안 고분고분하던 제가 그렇게 나가니 그제서야 좀 당황한 눈치더라고요. 그 이후로 남자친구에게 몇 번의 연락은 왔었지만 깔끔하게 무시했습니다. 나중에는 남자친구를 소개시켜줬던 옛 직장 동료까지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아마도 남자친구의 부탁을 받았을 거라고 짐작할 뿐입니다. 그 사람과 얽힌 작은 실오라기 하나 간직하기 싫어서 조금이라도 얽혀있는 인간관계도 다 정리했네요. 비록 사이다 후기는 없지만 저는 마음에 남은 것 없이 홀가분합니다. 이제 당분간은 좀 더 제 자신을 아끼고 발전시키는데 시간을 쏟으려고요. 그리고 언젠가 다시 기회가 된다면 저라는 사람을 존중해주고 사랑해주는 남자를 만나고 싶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 존중받고 사랑받을 자격이 되는 사람들이잖아요. 남이 나를 내려치게 내버려 두지 말자고요. 힘내볼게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